통계 비전공자의 통알못들을 위한 기초통계 강의 PAF 요인분석 두 번째 시간 십삼 다시 십일 요인을 계산해보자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요인 분석이란 주성분 분석에서 시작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성분 분석에서는 사실은 그 이 상관관계 행렬의 분산이 일로 되어 있고 고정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지요. 뭐 당연히 이유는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우리의 변수를 표준화했기 때문에 평균이 영, 분산이 일로 고정됐기 때문입니다. 주성분 분석에서는 지표 변수의 개수의 합이 총 분산과 동일했습니다. 그러므로 사용된 지표 변수의 분산을 모두 어, 이용을 해서 주성분을 추출을 했습니다. 요인 분석에서는 이 분산을 회귀 분석의 아, R-square 값으로 대체해서 unique variance를 제외하고 시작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PAF, 그러니까 다른 요인 추출 방법이 아닌 Principal Axis Factoring, 피에이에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피에이에프의 시작은 변수를 표준화하고 나서 그것의 분산 공분산 행렬을 구한 것. 이게 사실은 상관관계 행렬인데 이 상관관계 행렬의 어, 분산 부분이 일로 고정되어 있는 이 두 개의 값 일을 어, regression을 통해서 R-square 값으로 대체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했던 R-square는 영 점 구육, 영 점 구육이었습니다. 이제 이 영 점 구육, 영 점 구팔, 영 점 구팔, 영 점 구육이라고 하는 상관관계 행렬이 어, 피에이에프의 시작점이 됩니다. 이 dia, diagonal 부분 R square를 이제 일을 영 점 구육으로 대체를 했고요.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분산이 바뀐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이 두 개의 숫자를 사실 우리는 communality, 공통성이라고 합니다. 공통성이란 요인에 의해서 설명된 한 변수의 분산의 양을 비율로 나타낸 것이고요. 일분의 영 점 구육이니까 구십육 퍼센트란 말이겠죠. 추출된 요인에 의해 그 변수에 담겨진 분산을 얼마나 표현할 수 있는가 라는 걸 의미합니다. 이거 어디서 보는 거죠? 그렇죠. 어디서 봤냐면 주성분 분석에서 사실 우리가 그 주성분 분석을 계산하면서 추출된 주성분의 값과 기존의 변수와의 상관관계를 제곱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 우리가 주성분을 먼저 추출하고 그 다음에 기존의 변수, 국어 점수, 영어 점수와의 상관관계를 구해서 그 값을 제곱했던 것이 피씨에이에서의 communality였습니다. 공통성이었습니다. 이 공통성은 여기 요인 분석에서 마찬가지로 그 의미는 동일합니다. 요인 혹은 뭐 주성분에 의해 설명된 그 분산의 양을 의미하는 거죠. 어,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십삼 다시 육 주성분과 변수와의 관계, 그 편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피에이에프에서 요인을 어떻게 추출을 하느냐? 아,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iteration이라는 어, 용어가 등장합니다. 이 iteration이라는 과정을 반복하게 되는데, 이게 iteration이라는 말 자체가 반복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계속 반복한다는 거죠. 무엇을 반복하느냐? 기본적으로 어, 이렇습니다. 공통성, communality의 초기 추정값을 이용해 공통성을 재추정하는 과정을 반복한다라는 게 기본적인 맥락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여기서 공통성, communality의 초기 추정값이란 무엇이냐면, 우리가 바로 앞에서 상관관계 행렬, 상관계수의 분산 부분 일을 회귀 분석의 R square로 대체를 했죠. 일을 영 점 구육으로 대체했습니다. 그것을 초기 추정값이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 이제 어떻게 반복을 하느냐? 그럼 이제 일이 영 점 구육으로 바뀐 그 상관관계 행렬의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다시 계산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계산된 고유값과 고유벡터의 공통성, communality를 재추정한 후에 바로 앞 단계의 공통성과 차이를 구해서 그 차이가 기준보다 작아질 때까지 반복합니다. 아, 일반적으로 좀 책마다 좀 다른데요. 알려져 있기로는 이 차이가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그러니까 여기 복잡한데요. 영이 가운데 여섯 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가요, 지금? 뭐 이게 다섯 개로 돼 있는 데도 있고 여섯 개로 돼 있는 데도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차이죠. 이러면은 iteration이 멈춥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어, 가지고 있던 책에서는 이게 영이 다섯 개 들어가 있는데 실제로는 해보면 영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뒤에서 보시면 알 테고요. 문제는 iteration의 횟수가 프로그램에 의해서 디폴트 값으로 정해져 있다는 거죠. 제가 알기로 에스피에스에스의 경우에는 이 iteration 과정을 스물다섯 번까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 이 iteration 횟수를 늘릴 수도 있는데 이게 굉장히 경우의 수가 어, 복잡해집니다. 왜냐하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에스피에스에스를 쓰실 경우에 어, 요인을 PAF 방식으로 구했는데 어, 요인 iteration한 반복한 횟수가 이십오 회다라고 하면 그 횟수를 좀 늘려서 다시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무슨 뜻이냐면은 프로그램은 무한 반복을 해서 리소스를 사용하는 것을 좀 싫어하기 때문에 어, 적당한 수준에서 멈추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적당한 수준에서 멈췄다는 게 어, 우리가 생각하는 합리적인 어, 수준의 그 요인을 어, 만들어내고 추출해내고서 멈추면 괜찮은데 요인이 아직 다 추출이 완벽하게 안 된 상태에서 iteration 숫자가 스물다섯 번밖에 안 돼서 그냥 멈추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이게 사실 보이지 않는 또 어, 실수를 하는 어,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사실 그 어디에서도 이 요인 분석을 손으로 계산한 경우는 별로 없는데 제가 일부러 앞에서부터 이 주성분 분석을 해오던 그 샘플 아주 간단한 어, 데이터를 가지고 어, 역시 피에이에프로 요인 분석을 추출해 보겠습니다. 계산 과정입니다.
자, 우리가 이야기했듯이 최초에 오리지널 어, 상관관계 표는 이렇게 일, 영 점 구팔, 영 점 구팔, 일로 돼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돼 있죠. 우리의 분산은 일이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회귀 분석을 통해서 R square 값을 대체를 했습니다. 일 대신에 영 점 구육, 영 점 구육을 집어넣은 거죠. 그러므로 우리의 아, 공통성 communality는 영 점 구육, 영 점 구육입니다. 이게 아, 스텝 제로입니다. 그럼 스텝 제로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스텝 제로에서 이렇게 영 점 구육, 영 점 구육을 가지고 시작을 해서 이 상관관계 표를 가지고서 우리가 앞에서 어, 주성분 분석할 때 했던 것처럼 고유값과 고유 벡터를 또 구합니다. 과정이 복잡하니까 제가 다 구해놨습니다. 이때 고유값은 일 점 구사공 마이너스 영 점 영이공이 되고요. 고유 벡터는 약 영 점 칠공칠, 영 점 칠공칠, 영 점 칠공칠, 마이너스 영 점 칠공칠이 됩니다. 고유 벡터는 어, 계속 이제 계산을 해 나가도 사실 크게 변하진 않습니다. 이 소수점 한 다섯 번째, 여섯 번째짜리 아래쪽에선 계속 변화가 있는데요. 이 윗부분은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고유값과 고유 벡터를 구한 다음에 우리는 무엇을 구하냐? factor matrix라는 걸 구합니다. 이 factor matrix가 의미하는 것은 factor 값과 각각의 변수와의 상관관계입니다. 즉, factor 일과 이 factor가 뭔진 모르지만 factor 일과 국어 점수와의 상관관계가 영 점 구팔이라는 거죠. 어떻게 계산되냐면 이 고유 벡터의 요, 요 부분이죠. 첫 번째 factor, 그죠? 첫 번째 factor 부분입니다. 여기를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 고유값 일 점 구사공엔 루트를 씌우고 이 위에가 국어고 아래가 영어입니다. 영 점 칠공칠 곱하기 루트 일 점 구사공을 하면 영 점 구팔. 영어도 마찬가지로 고유 벡터가 동일하기 때문에 영 점 칠공칠 곱하기 루트 일 점 구사공을 하면 영 점 구팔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두 번째 factor를 구하는데 두 번째 factor를 구할 때 특징 중 한 가지는 고유값이 마이너스면 그냥 모든 factor 값은 다 영으로 그냥 고정이 돼버립니다. 계산을 안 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강제로 우리가 두 번째 factor와 국어, 영어 점수 사이의 상관관계를 영으로 그냥 아무 관계 없다라고 이제 고정을 시켜버린 거죠. 그런 다음에 communality 공통성은 어떻게 구해지냐면 요 상관계수죠. 사실상 상관관계, 상관계수의 제곱을 한 걸 합칩니다. 영 점 구팔의 제곱, 영의 제곱을 합치면 영 점 구칠공, 여기도 영 점 구칠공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우리의 최초 이 어, communality는 영 점 구육, 영 점 구육이었죠. 요게 요 앞 단계의 영 점 구육, 영 점 구육이 앞 단계의 communality 공통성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계산된 새로운 공통성이 영 점 구칠공입니다. 여기 있죠. 그렇죠? 그럼 이것을 어, 뺀 것에 각각의 값에서 뺀 것의 제곱을 해서 합칩니다.
어떻게 합쳐지냐면 영 점 구육 마이너스 영 점 칠공의 제곱, 영 점 구육 마이너스 영 점 칠공의 제곱한 것을 합칩니다. 여기 있죠. 계산 방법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값이 얼마다? 영 점 영영영일구육. 물론 굉장히 작은 값입니다만, 아, 우리가 그 기준으로 삼았던 영 점 영에 한 다섯 개 이상 들어가 있는 영영영영영영영일보다는 훨씬 큽니다. 다음 단계로 다시 넘어가야겠죠. 두 번째 스텝으로 넘어가면 앞에 스텝의 communality가 이제 두 번째 스텝의 어, 시작 communality가 됩니다. 그래서 시작점이 여기서는 바로 영 점 구칠, 영 점 구칠이 되죠. 그래서 요 영 점 구칠, 영 점 구팔, 영 점 구팔, 영 점 칠이라고 하는 상관계수 행렬, 상관 공, 사실 뭐 분산 공분산 행렬인데 이걸 가지고서 다시 eigenvalue와 eigenvector를 구한 게 이렇게 나옵니다. 고유 벡터, eigenvector는 거의 안 바뀌죠. 그래서 factor matrix를 구하면 요 factor 일과 국어의 상관관계가 영 점 구팔칠, 영 점 구팔칠 나옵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 고유 벡터 값 곱하기 루트 고유값, 그죠? 루트 eigenvalue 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factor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영으로 역시 고정이 됩니다. 그런 다음 communality 계산은 동일하죠. 제곱한 거의 합입니다. 영 점 구팔칠의 제곱 더하기 영의 제곱. 그래서 영 점 구칠오입니다. 그럼 이제 다시 무엇을 계산하느냐? 아, 앞에서 봤던 것처럼 차이를 계산합니다. 최초의 communality는 영 점 구칠이었고 어, 지금 계산한 것은 영 점 구칠오니까 이것을 뺀 거에 제곱을 해서 다 합칩니다. 그게 영 점 영영영영사구, 영이 네 개 들어가 있네요. 굉장히 작은 값입니다, 여전히. 그렇지만 어, 기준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세 번째인데 마찬가지로 앞 단계의 communality가 그대로 옵니다. 앞 단계의 communality가 영 점 구칠오, 영 점 구칠오 그대로 오고요. 이걸 가지고서 eigenvalue, eigenvector를 구했고요. 숫자의 변화가 굉장히 작죠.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작습니다. 그런 후에 factor matrix를 구해서 factor 일과 국어 영어의 상관관계가 영 점 구팔구, 영 점 구팔구. 방법은 동일합니다. 요 고유 벡터 값에다가, 그쵸? 요 루트 고유 값을 곱한 겁니다. 그리고 역시 factor 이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다 영이 됩니다. 고정이 되고요. Communality는 이 각각의 값의 제곱의 합이니까 영 점 구칠칠, 영 점 구칠칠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냐면 어, 앞에 나온 것과 이 비교를 해볼 수 있습니다. 결국 최초의 어, 공통성은 영 점 구칠오, 지금 나온 건 영 점 구칠칠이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 작습니다. 어쨌거나 그 차이를 어, 마이너스를 해서 제곱을 해서 찾으면, 찾으면 영 점 영영영영일이, 그러니까 영이 네 개 있지만 아직 우리는 음, 우리가 생각한 기준보단 큽니다. 최소 영이 다섯 개 이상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책에 그렇게 나와 있고 실제로는 더 영이 한 개 더 들어갑니다. 제가 보기에. 자, 네 번째 스텝입니다. 계속 반복되는 동일한 어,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에 communality가 그대로 오고 고유 벡터, 고유값 계산하고 다시 factor matrix 구하고 두 번째 factor는 여전히 영이고요. 영 점 구팔구, 영 점 구팔구가 나오면 이걸 제곱한 걸 합쳐서 영 점 구칠팔오, 영 점 구칠팔오가 됐습니다. 앞에 단계에서의 공통성은 영 점 구칠칠, 지금 나온 건 영 점 구칠팔오. 계산을 했더니 차이가 영 점 영영영영영삼이 나왔습니다. 그럼 영이 지금 둘, 넷, 다섯 개 들어가 있죠. 뭐 물론 이쯤에서 멈춰도 될 것 같지만 어, 최소 영이 어, 다섯 개 들어가 있으면서 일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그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앞에 단계의 communality가 동일하게 이제 어, 시작되는 communality 들어오고요. 이 매트릭스를 가지고서 eigenvalue, eigenvector를 구한 값이 이렇게 나오고 여긴 여전히 영이고 영 점 구구공, 영 점 구구공 이거의 제곱의 합이 영 점 구칠구이가 나옵니다. 앞에서 시작이 영 점 구칠팔오였고 나온 게 영 점 구칠구이니까 빼서 제곱을 한 거를 합쳤더니 영 점 영영영영영영팔, 그러니까 영이 여섯 개쯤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바로 그 어, 정도의 기준에 적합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바로 여기서 멈춥니다. 이 iteration 과정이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구해진 최종 communality 씨파이브라고 되어 있는 이것이 이제 우리가 생각한 바로 그 원하는 값이 되는 겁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죠. 공통성이 어떻게 흘러왔냐면은 communality 값이 여기서 보시다시피 영 점 구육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값은 뭐였냐면 우리가 R square, 그러니까 회귀 분석을 통해서 구해낸 R square 값이고 그것을 계속 계산하고 계산하고 또 계산했을 때 이 흐름을 보시면 점점 점점 아주 작지만 커지죠. communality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게 무슨 뜻이냐? 두 변수와 요인의 상관계수의 제곱이 점점 증가한다는 뜻인데 이건 이제 어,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런 뜻입니다. 결국에는 이 공통성의 변화를 가만 들여다보면 그 차이가 기준 이하가 됐을 때 iteration을 멈추는데 이때의 공통성, 그러니까 지금 영 점 구칠구이가, 그쵸? 우리가 원하는 unique variance를 가장 잘 반영한 아, communality다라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자, 우리가 앞에서 어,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사실 어, 주성분 분석과 이 요인 분석의 가장 큰 차이는 unique variance가 있냐 없냐인데, unique variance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추정하느냐의 문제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보이지 않는 뭐 언어 능력이라는 것에 대한 정보, 변수 혹은 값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보인 지표 변수들을 다 이용을 해서 일단 초기 값으로 먼저 R square 값을 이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iteration 과정을 거치면서 아, 가장 이 값이 어, 어, 더 이상 어, 변화하지 않는 수준에서 멈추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iteration의 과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이 공통성에다 고유값을 가만히 놓고 보면 고유값이 서서히 증가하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고유값이 증가한다는 게 사실은 무슨 뜻이냐? 이 마이너스 부분을 제외하고요. 고유값이 증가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 결국 고유값은 앞에서 우리가 주성분 분석에서도 동일하게 이야기했지만 고유값이 의미하는 것은 얼마만큼의 분산, 우리가 가진 데이터 중에 얼마만큼의 분산이 설명됐느냐인데 그 분산의 설명력이 지금 점점 점점점 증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멈춘 겁니다. 그죠? 다만 고유 벡터는 똑같아 보이긴 합니다만 여기서는 소수점 세 자리까지만 있어서 그런데 소수점 저 아래는 막 변하고 있긴 합니다. 근데 거기서 아무리 변해봐야 큰 그림상으로는, 그쵸? 크게 변하진 않는다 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결과를 한번 정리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보면 이렇습니다. Factor matrix와 communality를 보면 factor 일과, 그쵸? Factor 일과 국어 사이에 이게 상관관계죠. 상관관계. 이걸 우리가 사실 뭐라고 이제 나중에 부르냐면 이제 요인 분석에서는 factor loading이라고 부릅니다. 요인 적재값이라고 하나요? 우리말로? 어, factor loading이라고 부릅니다. Factor loading이라는 것의 의미는 뭐냐면 각각의 변수와 추출된 요인 사이의 상관관계인 거죠. 국어와 factor 일과의 상관관계가 영 점 구구공, 영어와 factor 일과의 상관관계가 역시 영 점 구구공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factor 일을 아마도 우리가 뭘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처음에 예측했던 언어 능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Factor 이는 날아갑니다. 관계가 없죠. 우리가 우리의 관심 밖입니다. 그리고 communality는 영 점 구칠구이 정도가 됩니다. 즉 국어 점수, 국어라고 하는 변수의 어, 그 분산을 구십칠 점 구이 퍼센트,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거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 영어 마찬가지입니다만 설명을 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겠죠. 어, 이 같은 간단한 데이터를 에스피에스에스와 자모비로 돌려봤을 때 결과입니다. 뭐 우리가 계산한 값이랑 동일하게 나옵니다. 자, 우리가 계산한 값이 이제 시작 값이 영 점 구육공이었고 최종 어, communality 값이 구칠구이였습니다. 고유값이 일 점 구오팔이었고요. 자, 여기 그 에스피에스에스 결과를 보면 초기라고 되어 있는 이게 바로 영 점 구육공, 바로 요 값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것은 아, 아, 회귀 분석의 R square 값이고요. 추출된 값이 영 점 구칠구다. 요거죠. 영 점 구칠구이. 우리가 더 정확하게 봤네요. 그죠?
그 다음에 설명된 총분산의 초기 고유값이라고 된 부분은 eigenvalue 중에서도 우리가 앞에서 봤던 주성분 분석 부분입니다. 즉, 요, 어, 그 일 점 구팔, 영 점 영이는 앞에서 우리가 주성분 분석할 때 처음에 뽑아냈던 eigenvalue죠. 그랬는데 최, 최종적으로 나온 eigenvalue는 이 아이들이 되는 거죠. 일 점 구오팔, 일 점 구오팔 똑같죠? 그 다음에 분산 설명력이 구십칠 점 구일육, 구십칠 점 구일이니까 똑같죠. 그쵸? 요게 바로 communality를 의미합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요 요인의 어, 팩터 로딩 값은 여기 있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계산을 이렇게 했지만, 그렇죠. 계산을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똑같은 겁니다. 에스피에스에스를 돌린 것과 똑같은 거 우리가 한번 해본 거죠. 그러니까 이걸 하는 중요한 이유는 어, 많은 경우에 사실 이 요인 분석을 요술방망이 혹은 뭐 이렇게 그 생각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냥 뭔가 나온다. 근데 이게 그렇게 어, 요술방망이는 아니고요. 상당히 나름대로 이 논리와 순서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자모비로 돌린 결과입니다. 어, 결과표가 조금 단순하긴 합니다만 동일합니다. 로딩 값 여기 있고요. 여긴 특별하게 uniqueness, 그러니까 이게 바로 어, unique variance겠죠. 이걸 이제 구해줍니다. 뭐 우리는 굳이 이걸 구하지 않았습니다만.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어, 일 점 구육이 뭐냐면은 요 값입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추출해낸 eigenvalue. 그 다음에 구십칠 점 구 퍼센트라고 하는 게 바로 이제 뭐 요 값들이죠. 요 값들. 그죠? Communality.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자모비로 하나 에스피에스에스로 하나 우리가 손으로 돌, 계산을 해보나 똑같습니다. 사실 이걸 손으로 계산하는 건 조금 어렵고요. 저도 엑셀로 계산을 했습니다. 엑셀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계산을 했는데 어, 사실 엑셀로 계산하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쉽지는 않습니다만 어, 이거를 일단 이렇게 계산이 된다 정도만이라도 이 흐름을 이해하시면 이 이후로 이제 요인 분석을 조금 어, 깊이 있게 이해하시는데 보다 도움이 되실 겁니다. PAF 요인 분석 두 번째 시간 십삼 다시 십일 요인을 계산해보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